노무현이가 친북 세력이냐고 묻지 마십시오. 제 스스로 사병으로 군대 가서 GP 근무까지 마치고 돌아왔고, 제 아이도 훈련이 독하기로 유명한 27사단 이기자 부대에 가서 60mm 박격포 포판 메고 충실히 군대 생활을 하고 돌아왔습니다. 앞으로 저에게 안보관을 질문할 사람은 이해창 총재일 것입니다. 자식 군대도 안 보낸 사람이 자식 군대에 보내가지고 철저하게 원칙대로 군대 생활 시킨 사람에게 어떻게 안보 문제를 제기할 수 있겠습니까? 저 노무현은 막아낼 수 있습니다. 저 노무현은 민주주의 원칙을 한 번도 깨뜨린 일이 없습니다. 민주주의와 싸웠고 경선에 불복한 일도 없고 허위 사실을 가지고 음모를 한 일도 없고 누구를 배신한 일도 없습니다. 당당하게 원칙을 가지고 정도를 걸어왔습니다. 경고합니다. 민주당을 배신하지 마십시오. 민주당 호락호락한 정당 아닙니다. 결코 한두 사람의 배신으로 무너질 민주당이 아닙니다.